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한국 GM 기습 매각 강행, 사실상 철수 카운트다운, 한국 GM 전국 9개 직영 서비스 센터 폐쇄, 노조 왜 합의 깨나 라는 기사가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한국 GM이 한국에 있는 직영센터 9곳을 폐쇄하면서 한국에서 사실상 철수 절차를 거의 다 밟았다고 봐야 되겠죠.
야, 쉐보레 차주들은 어떡하냐. 아, 그런데 GM이 왜 저렇게 하냐고요?
장사가 안 되니까 <laughs> 좋겠지. 그리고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관세 플러스 노랑봉투법. 미국 공장에서 만드는 것보다 비싸게 만드는데 어디다 팔아먹을 건데요? 한국에서만 다 팔고도 남으면 모르겠는데 쉐보레가 그만큼 점유율이 높은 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미국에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관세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까.
여기 보세요. 산업통상부 한미 관세협상 팩트시트 발표 지연에 시점 특정 어려워 라는 기사가 보이시죠? マジですか?
그러니까 정부 오피셜 난 겁니다.
관세협상 무기한 연장 언제 끝날 줄 모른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언제 협상이 끝날지 그걸 모르겠다는 게 아니라 협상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조차 모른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GM이 깔끔하게 한국 포기하고 떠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죠.
노란봉투법.
저거 법적 효력 있기 전에 철수하는 거잖아. 왜냐하면 법적 효력이 적용되면 금전적인 출혈을 감수해서라도 철수를 하고 싶어도 못한다니까.
외국 기업은 그런 거를 원치 않는다니까요.
그러니까 한국에서의 사업을 접었던 거겠죠. 理解できますか?
이뿐입니까?
아니, 요즘에 안 좋은 소식들만 계속 들리고 있습니다. 위메프 결국 파산, 10만 피해자의 구제율 0% 사망 선고. 작년부터 말이 나오던 위메프가 25년 11월 10일자 구제율 0%로 파산했다는 건데 피해자가 10만 8천 명입니다. 피해 금액이 5,800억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マジですか?
여기가 망한 이유는 또 뭡니까?
문어발식 확장이었지 않습니까? 나스닥 상장 목표로 기업 부풀리려고 이것저것 매수하다가 말짱 도루묵 된 거잖아.
그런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지 않습니까?
문어발 확장을 하면서 기업을 부풀리기만 했던 유명한 기업이 있잖아. 코스피에 상장해 있어서 지금 나스닥에 상장 못하는 그 기업. 네, 맞아요. 기업 총수가 지금 조사받고 있죠.
카카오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즘에 카카오 계열사들도 적자가 무지하게 나고 있지 않습니까? 위메프야 덩치가 저 정도밖에 안 되니까 피해 금액이 그래도 1조가 안 되는 거지. 카카오에서 피해가 나온다. 문어발 경영하던 게 싹 다.
뭐 그럴 리까지는 없겠지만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 정도의 피해가 오지 않을까. 카카오가 그만큼 지금 사업을 확장을 많이 해놨거든요.
マジですか？
이번에 카카오랑 네이버도 목숨 연장됐잖아. 정부에서 자국 기업들 살린다고 구글에게 한반도 지도 반출해주는 거 11월 10일 날에 발표했잖아.
내년까지 유보하겠다고.
이게 우리 기업들 명줄 연장시켜서 좋은 거는 있지만 그만큼 국민들이 불편을 겪는 측면도 있습니다.
이게 뭐하고 갔냐면
영국이 산업화 시기에 자동차 산업을 늦게 진출했잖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죠?
마부들이 시위에서 이겼잖아. 그래서 자동차 만드는 걸 반대하는데 이겼잖아.
이것도 똑같은 거라니까.
저거 하나 때문에 외국 앱들이 지금 못 들어오고 있잖아.
외국 앱들은 구글 기반으로 장사를 해야 되니까 구글 지도 못 쓰니까 그것도 안 되죠.
그러면 외국인 관광객들도 불편해 죽을라 하죠. 그럼 관광 수익도 당연히 줄겠죠. 왜?
다시 오는 사람들이 줄어드니까.
그러니까 그런 금전적인 피해들을 고스란히 국민들이 입을 텐데 맞잖아. 대한민국의 자영업자 비율이 얼마나 됩니까? 그 사람들 내수시장으로 먹고 살 수 있습니까?
불가능해.
외국인들한테도 어느 정도 팔아야 되는데 관광객들이 불편해서 안 온다니까. 불편해가지고 오직 서울하고 부산에서만 놀잖아.
학수 효과가 안 떨어진다니까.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이뿐만은 아니죠. 노조 홈플러스 15개 점포 폐점 철회하라. 정부 개입 요청. 여기 보이는 홈플러스 지점들이 이번에 폐점하기로 했다는 건데 그걸 막아달라고 정부에게 홈플러스 노조 측이 압박을 가하는 겁니다. 야, 이런 사례가 뭐 없었던 건 아닙니다. 정부가 세금을 투입해서 IMF 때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몇몇 기업들을 회생시켜주곤 했었죠.
그런데 홈플러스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정부한테 살려달라 하기 전에 대형마트 규제부터 풀어달라 하는 게 맞지 않나? 거기에 대해서는 입국 따두면서 무조건 살려달라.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그러니까 선행되어야 될 문제들도 해결 안 돼가지고 대형마트들이 힘들어하는 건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 찬성한 대형마트 노조에게 세금을 투입해서
예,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뭐 생각들은 각자 하시고.
거기에 더해 기업 어음 부도율이 10년 만에 최고, 대출 연체 파산도 늘어 최근 기업들이 자금난을 겪으면서 어음 부도율이 10년 만에 최고를 기록했다. 그러니까 기업들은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으려고 지금 노랑봉투법, 중대재해법을 피해서 해외로 옮긴 기업들만 상반기에 2,000개가 넘거든요.
공장하고 회사를 전부 다 외국으로 이전하고 있다고.
그리고 그 이전조차 못했던 한국 기업들은 지금 줄줄이 지금 부도가 나고 있잖아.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대부분이 중소기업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도가 나면 중소기업부터 나죠.
대기업들은 마지막에 부도나고.
그러니까 진짜 서민들이 힘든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중국 회사 손실나면 우리 세금으로 철회도 못하는 불평등 협정. 제주도에서 칭다오와 무역 계약을 했다는 건데 운항 3주가 지났는데 물동량을 확보하기 어려워서 지금 이 난리를 겪고 있답니다. 여기 보시면 1항차, 2항차, 3항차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계약 당시에 제주도가 손실 보전금을 중국 선사 측에 전액 지불하기로 했다는 협정서 내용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항, 칭다오항 간 신규 항로 개설 협정서, 물동량 감소에 따른 적자 누적 등으로 항로를 계속 운항할 수 없을 경우에는 산둥 원양해운그룹은 제주 자치도에 통보하고 항로를 철수한다 라는 내용이 보이시죠? 그렇게 해서 제주도민 혈세가 투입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어이가 없네.
아니, 저렇게 불리한 협정을 도에서 왜 체결하는 겁니까?
세금이 남아 돌아요.
맞아야 되겠다.
여러분들은 지금 한국 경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